안녕하십니까, 윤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근로장려금 정기신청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근로장려금은 근로자뿐만 아니라 사업자, 즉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전에 올린 내용과 그 중복되는 영상이 있어서요. 저는 최대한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궁금하신 내용은 영상을 멈추시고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내용을 알기 원하시는 분은 신청 방법에 나오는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근로장려금이란 열심히 일은 하지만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종교인 또는 사업자 가구에 대하여 가구원 구성과 총급여액 등에 따라 산정된 근로장려금을 지급함으로써 근로를 장려하고 실질소득을 지원하는 근로연계형 소득지원 제도입니다. 올해 좀 바뀐 게 있는데요. 근로장려금 소득 상한금액이 인상이 된 겁니다. 그래서 현행, 현행이 아니고 이제 작년이죠. 이제 올해가 이제 됐으니까요. 그래서 단독 가구, 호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가 이천, 삼천, 삼천육백에서 이백만 원씩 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단독 가구는 이천이백, 호벌이 가구 삼천이백, 맞벌이 가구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근로장려금 대상 신청을 보면요. 근로소득자 같은 경우에는 정기 신청하고 반기 신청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제 뭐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 같은 사업소득자와 종교인은 정기 신청만 가능한데요. 반기 신청은 삼월 일일에서 십오일 날 했고요. 정기 신청이 오월 일일에서 삼십일일까지 하게 됩니다. 선정, 근로장려금 선정 기준을 한번 보면요. 전년도 가구소득이 총소득 기준금액 이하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금액 이하여야 되는데요. 단독 가구는 이천이백만 원 이하, 호벌이 가구 삼천이백만 원 이하, 맞벌이 가구는 삼천팔백만 원 이하입니다. 그리고 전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일일 기준 가구 재산이 이억 원 미만이어야 하는데요. 단독 가구란 배우자와 부양자녀, 칠십 세 이상 직계존속이 어, 모두 없는 가구를 말합니다. 호벌이 가구는 배우자 또는 부양자녀 또는 칠십 세 이상 직계존속이 있는 가구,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신청인 또는 배우자의 총급여액 등이 삼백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맞벌이 가구는 신청인과 배우자 각각의 총급여액 등이 삼백만 원 이상인 가구를 말합니다. 근로장려금 지급액 계산하는 거 한번 보시고요. 단독 가구는 최대한 백오십만 원, 호벌이 가구는 최대 이백육십만 원, 맞벌이 가구는 최대 삼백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로장려금 신청 방법을 보면요, 네 가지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바일 안내문을 받은 경우, 아니면 모바일 또는 서면 안내문을 받지 않은 경우, 그리고 전화 신청 도움은 뭐 장려금 상담센터 일오육육에 삼육삼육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서면 안내문을 받은 경우에는 큐알코드나 그 다음에 인터넷 홈택스, 모바일 홈택스, 손택스라고 하고요. 에이아르에스 자동응답 전화로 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어, 근로장려금에 대한 정기신청, 오월 일일부터 하는 정기신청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시고요. 혹시 주변에 모르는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분들한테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건강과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